사람은 다른 사람과의 비교 때문에 불행해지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의 옛날과 지금을 비교해 불행해지기도 합니다. 50세가 넘어가니 기억력도 체력도 예전만 못하다는 생각이 들고 슬퍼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젊었을 때나 참 예뻤는데 옛날에 나 정말 잘 나갔는데 라며 과거의 자신과 현재를 비교해 스스로 깎아내리고 인생을 한탄하는 것입니다. 여기 나이가 들수록 반짝반짝 빛나는 사람들의 지혜가 있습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노년기가 행복하고 나이 들수록 삶이 안정적인 이유에 대해 들어보시고 여러분도 빛나는 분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청년기는 인생에서 행복한 시기이고 노년기는 우울한 시기라고 흔히 말한다. 열정이 사람을 행복하게 한다면 아마도 그 말이 맞는 말일 것이다. 하지만 사실 청년기는 열정으로 이리저리 방황하며 막상 기쁨은 별로 없고 많은 고통에 시달리는 시기다. 반면 냉정한 노년기에는 열정 때문에 힘겹게 시달리지 않는다. 삶을 바라보는 관점이 자유로워지고 영상적인 삶을 추구하기 때문이다. 삶을 바라보는 관점 그 자체는 고통이 없는 것이므로 그 관점이 깊고 넓어질수록 더욱 행복을 느낄 수 있다. 따라서 열정만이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건 아니다. 온갖 향락을 즐길 수 없다고 해서 노년기를 탄식해서는 안 된다는 말이다. 향락은 일시적이고 소극적인 성질을 띠는 반면 고통은 지속적이고 적극적인 성질을 띠고 있다고 볼 수 있다. 향락은 욕구가 충족되고 나면 곧 없어진다. 그러므로 향락을 즐길 수 없다고 해서 한탄할 일은 아니다. 오히려 고통이 오랫동안 스스로를 괴롭히지 않도록 경계해야 할 것이다. 인생의 후반기에 비해 많은 장점을 지닌 인생의 전반기, 즉 청년기가 슬프고 불행한 이유는 반드시 행복을 잡아야 한다는 전제를 바탕으로 혈안이 되어 있기 때문이다. 그래서 끝없는 불만과 환멸이 생겨나는 것이다. 행복이란 그림자는 늘 이질적인 모습으로 눈앞에서 어른거릴 뿐 뚜렷한 모습을 드러내지 않는다. 때문에 청년기에는 처지와 환경이 어떻든 간에 대체로 불만에 가득 차 있다. 그러다 비로소 인생은 기대하는 것과 전혀 다르게 어디에나 공허와 결핍이 존재한다는 걸 처음으로 알게 된다. 따라서 노년기에는 이러한 망상을 갖지 않고 평온하고 안정감 있게 살 수 있기 때문에 좋다.
호감을 주는 시기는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 어떤 사람은 젊은 시절에 호감 어린 모습을 지니다가 금방 사그라진다. 또 어떤 사람은 중년 시절에 힘차고 활동적인 모습을 지니다가 노년에는 금방 시들어버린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노년에 더욱 의연해지고 온화해져 젊을 때보다 더 호감을 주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다른 이유는 인간의 성격 자체에 청년기적 요소, 중년기적 요소, 노년기적 요소가 따로 있어서 각각의 나이가 이러한 요소와 일치하기도 하고 반대 작용을 하기도 하기 때문이다. 본인의 청년기와 중년기가 어떠했든지 간에 노년기는 대체로 부드럽고 여유로워지기 마련이다. 50세 전후에 걸작이 탄생하는 경우가 많다. 청년기에 얻는 지식은 대부분 불완전하고 단편적인 것에 불과하지만 나이가 들어가면 인생의 자연스러운 과정을 알게 되고 젊었을 때와 달리 인생의 입구 쪽에서뿐만 아니라 출구 쪽에서도 굽어봄으로써 그 무상함을 완전히 인식하게 되어 완전하고도 적당한 표상을 얻게 되기 때문이다. 청년기에는 구상 능력이 뛰어나므로 얼마 안 되는 지식으로도 많은 것을 만들어낼 수가 있는 반면 노년기에는 판단력과 철저함이 뛰어나다. 따라서 청년기에 이미 독자적인 인식과 독창적인 견해를 모아두었다 하더라도 나이가 들어서야 비로소 자신이 지닌 것들을 자유자재로 다룰 수가 있다. 대부분의 뛰어난 문필가들이 50살 전후에 걸작을 발표하는 것도 그 때문이다. 노년엔 상록수처럼 잎사귀를 낼 기회가 온다. 명성과 젊음을 한꺼번에 갖는 것은 죽을 운명인 인간에게 너무나 과분하다. 인간의 삶은 너무 빈곤함으로 평생의 재화를 적절하게 배분해야 한다. 젊은이에겐 젊음이라는 부가 있으니 그것으로 충분하다. 하지만 겨울나무처럼 온갖 기쁨과 쾌락이 소멸해버리는 노년에는 비로소 명성의 나무가 상록수처럼 잎사귀를 낼 절호의 시기가 온다. 그 명성은 여름에 자라지만 겨울에 먹을 수 있는 늑대에 비유할 수 있다. 그리고 결코 늙지 않는 어떤 결실을 위해 청춘의 힘을 온통 쏟아부었다는 그 사실보다 노년에 더 멋진 위안이 되는 것은 없다.
노년의 아픔이 그리 슬픈 것만은 아니다. 흔히 사람들은 질병과 무료함이 노년기의 숙명이라고 말한다. 하지만 질병이 노년기의 본질은 아니다. 특히 장수하는 경우에는 더 그렇다. 나이가 들수록 건강과 병이 같이 커지기 때문이다. 그리고 노년기는 청년기보다 무료함에 빠질 위험이 더 적다. 노년기에는 물론 고독해지기는 하지만 고독에 무료함이 반드시 따르는 것은 아니다. 고령이 되면 정신력도 감퇴하지만 원래 정신력을 잘 가꾸었던 사람은 무료함을 퇴치할 본인만의 방법을 충분히 갖고 있을 것이다. 이런 사람은 고독하면 고독한 대로, 함께 즐거우면 즐거운 대로 스스로에게 일어나는 신체적 정신적 변화를 잘 받아들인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힘이 자꾸만 떨어지는 것을 슬퍼만 하기보다는 편안한 마지막을 맞이할 수 있는 준비기간으로 생각한다. 더불어 나이가 들수록 경험과 숙고에 의한 올바른 통찰력은 커지고 판단력은 날카로워지며 모든 연관성이 명백히 파악된다. 그렇게 되면 축적된 인식으로 자신의 내적 도약에 힘쓰게 된다. 노년기엔 정신적 보상이 있다. 정신력이 최고의 에너지와 긴장을 유지할 수 있는 시기는 당연히 청년기이다. 그 이후부터는 서서히 진행되다가 점차로 감퇴한다. 하지만 노년기가 되면 감퇴하는 대신 그 대가로 정신적 보상이 따른다. 말하자면 그때가 되어야 비로소 경험과 학식이 풍부해지는 것이다. 모든 측면에서 바라보고 생각할 시간이 주어짐으로써 각각의 것을 서로 비교하여 그 연결고리를 밝혀낼 수 있다. 따라서 모든 것이 명확해질 수 있는 것이다. 경험과 증거를 훨씬 더 많이 갖고 있으므로 청년기에 알았던 것보다 훨씬 더 철저히 알게 된다. 실제로도 청년기보다 모든 방면으로 숙고한 결과 매우 연관성 있는 인식을 얻는 것이다. 노년기에는 유쾌함과 통찰이 있다. 청년기에는 흔히 인간 세상에서 버림받은 느낌을 받지만 노년기에는 이제 인간 세상에서 벗어난 느낌을 받는다. 청년기의 그런 불쾌한 느낌은 아직 인간 세상을 잘 모르기 때문이고 노년기의 그런 유쾌한 느낌은 인간 세상을 어느 정도 알기 때문이다.
또한 청년기에는 세상의 크나큰 행복과 즐거움을 기대하면서도 그것을 얻기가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노년기에는 세상에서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통찰에 이르러 견딜 만한 현재를 즐길 줄 알기 때문이다. 노년기에는 심지어 하찮은 일에서도 기쁨을 느낄 줄 안다. 인생의 가치는 무엇으로 평가되는가? 노년기에 이르면 세상사의 공허함과 온갖 영화의 덧없음을 솔직하고 굳게 확신하게 된다. 환영이 사라지는 것이다. 노년기에 이르르면 세속의 잣대에 따른 큰 것과 작은 것, 고상한 것과 비천한 것의 차이를 더 이상 두지 않게 된다. 그럼으로써 마음의 평정을 얻어 세상의 눈속임을 가소롭다는 듯 내려다본다. 노년기에 이르르면 세상의 환멸을 완전히 맛보고 인생이란 것이 온갖 싸구려 물건으로 아무리 요란하게 꾸며도 겉만 번지르할 뿐 이내 본바탕을 드러낼 것이고 어떻게 채색을 해도 본질적으로 같은 것임을 알게 된다. 인생의 참된 가치는 향락이나 부귀영화를 얼마나 누렸느냐가 아니라 고통이 얼마나 없느냐로 평가할 수 있을 뿐이다. 호두 껍데기가 금빛을 내도 속은 비어있다. 청년기는 막연한 것에 대한 욕구와 동경으로 가득 차 있다. 때문에 행복에 없어서는 안 되는 마음의 평온을 잃기 쉽다. 그 시절엔 뭔가 굉장한 것을 세상에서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만 노년기가 되면 전도서에 있는 말처럼 모든 것이 헛되도다라는 인식에 투철하게 된다. 따라서 호두 껍데기가 아무리 금빛을 낸다 해도 속은 텅 비어 있다는 걸 알고 있다. 노년기는 모든 면에서 차분해지기 때문이다. 감정이 냉정해지고 감각도 둔해지지만 또한 사물의 가치나 향유의 내용을 분명히 알게 되어 착각이나 환영, 편견에서 벗어나게 된다. 그리고 모든 것을 보다 올바르고 분명히 인식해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모든 것이 무상하다는 통찰에 이르게 된다. 따라서 거의 모든 사람들은 심지어 평범한 사람들조차도 노년기에 이르르면 대체로 지혜로워져 젊은 사람들에 비해 뛰어날 수 있다. 이런 모든 사실 때문에 노년기엔 마음의 평정을 얻을 수 있다.
인생의 끝 무렵은 가면을 벗는 가장무도회의 끝 무렵과 같다. 그제야 자신이 만나온 사람들이 실제로 어떤 사람들이었는지가 드러난다. 성격이 훤히 드러나고 행위의 결과가 밝혀지며 모든 환영들이 사라지는 것이다. 이를테면 이 모든 것을 알기까지 시간이 필요했던 것이다. 정말이지 인생의 끝 무렵에 가서야 사람은 비로소 자기 자신을, 특히 타인과의 관계에서 자기 존재의 목표와 목적이 무엇이었는가를 인식하게 된다. 그때 자신이 생각했던 것보다 자신을 낮은 위치에 놓아야 하는 경우가 흔히 있다. 그건 살아오면서 세상의 저열함에 대해 충분히 생각해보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그제야 자신이 어떤 인간인지 알게 된다. 이렇듯 노년기가 되면 타인과 자신을 모두 깨닫는 통찰을 가지게 되는 것이다. 쇼펜하우어는 인생의 후반기, 즉 노년기가 청년기 못지않게 좋은 것이라 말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생각하기에 따라 다를 수 있는 것이지 무조건적인 것은 아닐 것입니다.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렸다는 말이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여유로운 마음으로 행복한 노년을 가꾸시길 기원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